얼마전 사하구 장림유수지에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활용한 안전관리 플랫폼을 설치한다는 보도 해드렸는데요. 하단에 있는 하단유수지에도 같은 시스템이 도입될 전망입니다. 보도에 김석진 기자입니다.
비가 올때 저지대 침수 방지를 위해 물을 가두는 유수지입니다. 사하구는 평소 텅 빈 공간을 활용해 주민 편의시설을 조성했습니다. 그런데 이용객이 늘면서 안전관리에 허점이 노출됐습니다. 지난해 구월 집중호우 때 십 대 청소년이 들어가는 사고가 발생한 겁니다. 하단유수지는 비가 올 때마다 잦은 수문 개방으로 물이 차 이용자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지만 출입 통제 시스템은 미흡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출입 통제 문구는 안내판 작은 글씨와 출입구 팻말이 전부. 최근 하천 등에 설치된 자동 차단기나 안내방송 스피커 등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에 사하구가 이십억 원을 들여 안전관리 통합 플랫폼을 구축키로 했습니다. 씨씨티비 십여 대를 추가하고 진출입로 네 곳에 차단기와 방송 스피커를 설치하며 이를 인공지능 에이아이로 제어합니다. 주민들은 최근 유수지에서 화재가 발생하거나 청소년들의 비행 장소로 이용되고 있다며 방범 기능의 추가도 요청했습니다.
이런 유수지라는 탁 트인 공간이 있으면 아이들 누구나 자전거도 타고 싶고 자기 스포츠 활동하고 싶죠. 그런데 여러 가지 활동들이 구별 없이 있다 보니 실제로는 연로하신 어른들이 가볍게 산책을 하시다가도 부딪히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해서 경찰이 드나들다 보니까 위험하다라는 인식이 들기 시작하고.
사하구는 사업 완료 시점으로 인공지능 시스템 운영이 마무리되는 내년 유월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바람대로 방재, 방범 기능의 플랫폼이 구축될지 그 사이 안전관리 방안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석진입니다.
채널 비티비.